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우리 오늘도 아주 행복하게 같이 예배드리도록 해요. 행복하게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되었다고요? 자, 그러면 함께 예배드릴 건데 전도사님이 오늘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그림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 좀 보세요. 짜잔! 자, 친구들 잘 보이나요? 짠짠짠짠짠짠짠짠 짠. 자, 이 친구는요, 아름이라는 친구예요. 오늘 아름이는 정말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기분 좋아 보이죠? 방긋 웃고 있잖아요. 아빠가 아름이에게 과자랑 사탕이 가득 담긴 선물 상자를 주셨기 때문에 아름이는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 상자 안에 가득한 과자를 보면서 아름이는 정말 행복했대요. 그런데 친구들, 선물을 주신 아빠가 아름이에게 다시 선물 상자를 돌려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름이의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슬픈 얼굴이 된 거예요. 으, 슬픈 얼굴이죠? 친구들, 전사님 얼굴이 보이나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바로 아름이라면 아빠가 달라고 하는 이 선물 상자를 다시 아빠한테 줄 수 있겠나요? 아빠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겠어요? 아, 전사님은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런데 따르기 어려운 일에 우리가 순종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오늘 성경 이야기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에게도 순종하기 어려운 일이 생겼대요. 순종하긴 어려운 이 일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는지 우리 성경 이야기를 보면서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자, 그런데 먼저 우리 유진 선생님이랑 찬양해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 손나팔을 한번 하고 짜자잔, 우리 유진 선생님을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보도록 해요. 준비됐죠? 자, 불러볼게요. 자, 시작! 유진 선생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유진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해요. 친구들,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을 만날 때 정말 정말 행복해요. 그러면 선생님보다 하나님께서 더 행복해 하시겠지요? 좋아요. 오늘도 그 사랑의 하나님께 힘차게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해 볼까요? 그런데 그 전에 잠깐 우리 인사부터 하고 시작해봐요. 자리에서 일어서, 자리에서 일어서. 자, 인사할 때는 두 손을 이렇게 꽃받침했어요. 응? 응? 이렇게 꽃받침하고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하면 함께 인사해봐요. 하나, 둘, 셋, 넷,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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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나님의 자녀, 오, 예! 좋아요, 친구들. 자, 우리가 오늘 부를 두 곡의 찬양은요. 첫 번째 찬양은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이고요. 두 번째 찬양은 Yes 찬양을 할 거예요. 오늘도 힘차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Yes, yes. 내 맘에 자라나는 순종의 열매. 여기서도 Yes. 저기서도 Yes. 어디서나 yes, yes. 싫어 싫어 못해 못해 하고 싶지 않아도 힘을 내 마음을 바꿔봐. Yes, yes. 순종 순종할래요. Yes. Yes, yes. 내 맘에 자라나는 순종의 열매. 여기서도 Yes. 저기서도 Yes. 어디서나 yes, yes. 싫어 싫어 못해 못해 하고 싶지 않아도 힘을 내 마음을 바꿔봐. Yes, yes. 순종 순종할래요. 싫어 싫어 못해 못해 하고 싶지 않아도 힘을 내 마음을 바꿔봐. Yes, yes. 순종 순종할래요. Yes.
와, 친구들 정말 정말 최고예요. Yes! 순종하겠어요. 라는 찬양처럼 우리도 하나님, 저는 순종할래요. 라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예배 드려봐요. 자, 이 시간은요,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자리에 앉고요. 함께 기도할 준비를 해볼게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의 찬양과 율동을 기쁘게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주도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만 까만 마음이 되어서 말하고 행동을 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면서 용감하게 까만 마음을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세요. 나무에 자그마한 새싹이 피어나고 예쁜 꽃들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작고 소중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보호 아래 잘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눈 반짝 귀 쫑긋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주인 되신 예수님으로 마음껏 웃고 마음껏 행복한 날이 되길 함께해 주세요. 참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제 우리 말씀을 펼 시간이 되었어요. 말씀을 한번 펴볼까요? 준비됐어요? 좋았어요. 자, 말씀을 펴볼게요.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해요. 전도사님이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드렸느니라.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아브라함 알고 있죠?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아들을 낳았었는데 그 할아버지 아들의 이름 알고 있나요? 오! 안다고요? 바로바로 이삭이었어요. 맞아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순종하기 아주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무슨 일일까요? 우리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해요. 자, 가볼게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들 이삭을 낳았고 늦은 나이에 얻은 아들 이삭을 사랑하고 아주 많이 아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사랑하는 아들 소중한 이삭을 내게 바쳐라. 네, 이, 이삭을요? 이삭은 오랜 기간을 기다려 얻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친구들, 이삭은요, 아브라함이 아이고 이렇게 할아버지가 돼서 늦은 나이에 얻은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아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아브라함이라면 마음이 어땠을까요? 맞아요. 슬프고 괴롭고 고민되고 힘들었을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과연 어떻게 했을지 계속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곧바로 순종했어요. 이삭아, 하나님께 예배하러 멀리 떠났자꾸나. 네, 아버지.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떠났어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은 아주 소중한 아들이고 사랑하는 아들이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망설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으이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돌과 나무로 제단을 만들고 이삭을 묶어서 제단 위에 눕혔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였어요. 바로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삭을 그대로 두어라. 내가 나의 말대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칠 만큼 나를 정말로 믿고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순종을 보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삭 대신 하나님께 바칠 양을 준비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그 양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 명령에 순종한 너에게 반드시 복을 주겠다. 너의 자손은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다. 너의 자손 때문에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하겠다. 아브라함의 순종을 보신 하나님은 기뻐하시면서 복을 약속하셨어요. 친구들, 아브라함은요, 아브라함의 소중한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어렵고 고민되고 힘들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도 어렵고 힘들고 고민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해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에 순종해요. 순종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에 순종해요. 순종해요. 좋았어요, 친구들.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전도사님이 기도할 건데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나 순종하고 싶어요. 저도 아브라함처럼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에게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정말 잘 드렸어요. 그런데 친구들, 요즘 아픈 친구들이 정말 많죠? 콜록콜록 기침도 하고 콧물도 나오고 열도 나고. 우리 친구들 건강 위해서 전도사님이 열심히 기도할게요. 아프지 말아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모든 시간을 마쳤는데요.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로 해요. 자, 그러면 공과활동 시간에 만날게요. 인사할까요? 친구들, 안녕!
어서 떠나라, 어서 떠나라. 그 말씀 순종하고 출발했어요. 어서 들리라, 어서 들리라. 그 말씀 순종하고 이삭 드려.